193쪽 1번입니다. 다음 확률을 구하시오. 1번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. 2번 주사위 한 개 던질 때 3보다 작은 수의 눈이 나올 확률. 3번 동전 한 개와 주사위 한 개를 동시에 던질 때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3보다 작은 수의 눈이 나올 확률. 역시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생각해 보기를 통해 확률의 곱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사위는 1부터 6의 눈이 있습니다. 큰 주사위도 6가지가 나오고 작은 주사위도 6가지가 나옵니다. 예를 들어서 큰 주사위와 작은 주사위를 동시에 던집니다. 그때 큰 주사위는 2의 배수가 나오고 작은 주사위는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주사위가 2의 배수가 나오는 경우는 2, 4, 6 세 가지입니다. 작은 주사위가 3의 배수가 나오는 확률은 3하고 6 두 가지입니다. 따라서 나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소리는 큰 주사위는 2의 배수가 꼭 나와야 되고 작은 주사위는 3의 배수가 꼭 나와야 됩니다. 따라서 큰 주사위가 2가 나올 때 작은 주사위는 3, 6, 큰 주사위가 4가 나올 때 작은 주사위는 3, 6, 큰 주사위가 6이 나올 때 작은 주사위는 3, 6 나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모든 경우가 됩니다. 즉 6가지입니다. 이 6가지라는 건 큰 주사위가 나오는 경우 3가지와 작은 주사위가 나오는 경우 2가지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. 따라서 확률은 36분의 3 곱하기 2, 즉 6분의 1이 됩니다. 문제 해결하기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1번 동전 한 개를 던질 때 전체 경우의 수 두 가지입니다. 앞면이 나올 확률, 앞면이 나오는 경우 한 가지겠죠? 따라서 확률은 2분의 1이 됩니다. 2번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전체 경우의 수는 6가지입니다. 3보다 작은 눈, 1하고 2 두 가지죠? 따라서 확률은 6분의 2, 3분의 1이 됩니다.
그러면 동전은 앞면이 나오고 아까 1번에서 구한 2분의 1, 주사위는 3보다 작은 눈이 나오고 야, 방금 전에 2번에서 구한 3분의 1. 그런데 나오고 이 소리는 두 개를 곱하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. 따라서 확률은 6분의 1이 됩니다. 이해 가셨나요? 정답 확인하기 1번 2분의 1, 2번 3분의 1, 3번 6분의 1. 네, 수고하셨습니다.